자, 이번에는 소황룡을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정말 너무 많이 죽었거든요. 한 진짜 수십 번을 죽은 것 같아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게 소황룡을 잡아야지 그 신화급 무기인 비룡장이라는 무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 소황룡, 버티고 있는 소황룡이랑 몇 번을 싸운지 몰라요. 일단 매번 이런저런 방법 써봤지만 이렇게 복권 하나 먹고 좀 공격력 좀 업그레이드하고 시작할 때 바로 변신술 써서 다구리 놓으려고 지금 들어가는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써서 이것도 여러 번 써봤는데 실패할 때도 많았어요. 근데 요번에는 보면 이렇게 공격을 할 때 쟤들이 공격이 잘 먹힐 때가 있고 잘 피해서 공격이 안 먹힐 때가 있는데 요번에는 용케 공격이 다 잘 먹혔어요. 그래서 지금 딸을 이렇게 에너지를 뺄 수 있을 만큼 에너지를 빼, 지금도 봐도 상당히 많이 뺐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계속 이렇게 공격하고 또 공격하고 막 몰려서 한꺼번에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잘 없는데 용케 이런 타이밍이 좀 잘 맞았어요. 그러다가 또 이렇게 바로 정지술까지 써서 공격하고 지금 거의 반 정도는 깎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는 일이 잘 없거든요. 이게 정말 이렇게 운이 좋아서 이번 회에는 꼭 이번 판에는 깨야 됐다는 생각을 조금이라도 가지게 만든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한꺼번에 에너지가 확 줄고 하니까 저 소황룡도 되게 이제 공격 데미지 강한 공격들 계속 해나가요. 얘도 연속기가 정말 정해진 횟수가 없는 것 같이 막 계속 연속기가 들어가니까 이런 기화술 써서 때리고 조를 때 잘 피하고 저런 큰 공격들을 이렇게 잘 피해야 돼요. 타이밍 맞게. 안 그러면 거의 한방 에너지가 팍팍 딸거든요. 지금 술이 저도 술 많이 남아서 좀 안심할 수 있겠다고 싶어도 이런 공격, 위에서 내려찍는 이런 공격들 정말 데미지 크거든요. <laughs> 그나마 지금 또 도는 영혼이 맨땅에 헤딩하진 않고 어느 정도 에너지는 좀 깎았죠. 자, 저러고 나면 이제 이렇게, 여기 지금 소황룡은 정지술이 그래도 잘 먹히는 보스예요. 정지술이 전혀 먹히지 않는 보스들도 후반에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 깎아놓고 지금 많이 깎여있죠. 아, 희망을 막 가질 수 있어요. 이때는 진짜 어떻게든지 잘만 피하면 좀 깰 수도 있겠다는 그 제가 얘기했잖아요. 수십 한 3, 40번 아니면 그보다 더 했을 수도 있어요. 한 며칠 걸린 것 같아요, 깨는데. 그래서 나름 아, 이때 기회다 싶으면 지금 이렇게 이 청풍주 써서 이거 쓰면 약간 조금 뭐랄까 공격이 저기 공격하려고 하는 게 잠깐 멈추면서 제가 빙한 그런 표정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조금 기회를 잡을 수 있고, 지금 보면은 여기 적조가 있어서 이 적조는 거의 생명 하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리고 또 이 소황룡은 생각해도 저 적조 공격이 잘 먹혀요. 일단 저렇게 떠있을 때는 무조건 타이밍 잘 맞춰서 피해야 돼요. 피하고 이때부터 이제 강공격이 몇 번 때리는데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째 보통 때리고 나서 이제 멈추죠. 이때 이제 적조가 들어가서 공격을 막 하는 거예요. 적조 공격이 잘 먹혀요, 생각보다. 지금도 계속 깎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거의 뭐 상당히 깎았어. 이때 죽을 뻔했어. 이때 맞았으면 죽었을 거야. 강공격들 계속해서 자기도 어떻게 보면 최후의 발악을 하는 거죠. 소황룡도. 그래서 또 공격해오고 가까이 들면 바로 죽어요. 피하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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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서 최대한 한 번 더 때리려 하다가 또 죽을 것 같아서 빠져나왔어요. 저런 강공격들 맞으면은 한꺼번에 죽을 수도 있. 지금 여기도 확 날았잖아요. 에너지가. 여기서 강공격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을 거예요. 피하고 피하고 최대한 피하면서 때리고. 긴장되는 순간이죠. 저거 진짜 한 방만, 한두 방만 때리면 될 것 같은데. 피하고 이럴 때 피하고 또 피하고 또 위에서 때리는 거 피하고. 이때 강공격을 때리려고 했는데 잘 안 먹혔어. 그래도 이렇게 낱개로 때려서 큰 욕심 안 가리고, 만약에 저기서 너무 큰 공격 하려고 욕심하시다 또 졌을 수도 있어. 뭐 약공격으로도 조금밖에 안 남은 에너지니까 충분히 깰 수 있었죠.
Our sire's head was hung when he defied the Celestial Court.
이때 기분이 진짜 얼마나 그래도 정말 스트레스가 풀렸는지 모르겠어요.
We dreaded the Jade Emperor's wrath and pleaded with Master Yuan to help us abscond from our waters.
진짜 수십 번을 죽어서 맨날 며칠을 했던 거니까. 그래서 여기를 깨면서 이제 제가 비룡장을 바로 얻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But he warned us we might hide for a time.
뭔가 모으는 재료가 한 개가 더 있기는 해요. 그래도 이 소황룡을 못 깼으면 비룡장이라는 그 신화급 무기를 만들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뭐 깨고 나서 나온 이런 영상들 느긋한 마음으로 이제 시청할 수 있잖아요.
In the end, someone will come to claim our lives.
그렇죠? 이 검은신 오공의 용들이 몇 개 나와요. 그 용들을 다 잡고 마지막에 이 소황룡이 어떻게 보면 제일 마지막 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He had more to say. Sires to sons, we are destined to die for the righteous cause.
그래서 얘를 잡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화급 무기인 비룡장을 이제 다른 어떤 이 뭐
I trust you, yet I won't obey. May your path not once more be a mere thread in the grand design.
아이템 하나만 더 모으면 비룡장을 얻을 수 있어요. 막 번개번개 치고 난리죠. 용이라고 용으로 변신해서 아마 뭐 진 것도 그렇고 뭐 자기도 사정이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 굴복하고 그냥 승복하고 싶은 마음은 없는가 봐요.
All three of your brothers have been claimed. If not now, when will you reunite?
그랬더니 이 사람도 오공을 도와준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호로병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호로병을 뭔가 처음에 준 사람이에요.
Destiny repeats itself, always. Why not cast the die once more?
지금 그래서 이게 저는 이게 뭐 비룡장인가 이거 먹으면 바로 비룡장을 얻을 수 있나 그렇게도 생각했어요. 아까 소황룡이 무기였는데 지금 보면 이게 잡게 돼 있잖아요. 저걸 잡으면 여기 지금 보시는 실력 힘줄 이거랑 그리고 뭐 선천 적철강 이게 비룡장을 만들 수 있는 무기 재료예요. 영롱 내단 이런 것들은 많이 주는 거니까.
연구실 이런 것도 무기 재료긴 하죠. 어쨌든 이거 죽고 그러면서 이제 이게 긴긴 소황룡과의 결투는 이제 끝이 났어요. 그래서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사장이 더 재밌는 히든 보스로 아, 이거 지금 금빛 구름이라고 법수를 새로 얻었는데 이걸 이제 소황룡으로 변신해서 싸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적조가 더 나은 것 같아서. <laughs> 자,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또 다른 참 이 보스랑 같이 돌아오겠습니다.